아, 진짜 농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생물환경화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1호학번 서남주입니다.
14학번 박준휘입니다. 지금 어느 기관에서 실습하고 계신가요?
저는 농축산용 미생물 산업육성지원센터에서 실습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무슨 일을 하시나요?
주로 저는 이제 미생물 실험에 필요한 배지들이나 이제 미생물 배양, 그리고 그 미생물 동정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실험들은 여기서 배우신 건가요?
네, 여기 이제 직접 근무하고 계시는 연구원 분들이 같이 이제 실험을 같이 진행해 주시면서 많이 알려주시고, 또 제가 직접 해보면서 느낀 건데, 이제 학교에서 배웠던 이론들이나 실습들이 좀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기본 베이스로 깔려서. 그래가지고 여기서 업무 적응을 하는데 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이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생물환경화학과 졸업생 13학번 강승구입니다. 저는 지금 주식회사 상평 L&T 글로벌이라는 식품회사에 다니고 있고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생산관리, 품질관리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광대학교 11학번 장영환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전라북도 농업기술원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고요. 근무 내용은 이제 뭐 보통 농업 쪽인 토양과 수질을 분석하고 수행하는 쪽으로 지금 업무를 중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생물환경화학과 졸업생 13학번 박진수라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인터뷰식 영상을 찍게 되는데, 좀 배경이 이러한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원래 회사에서 찍어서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좀 휴가 기간이어서 부득이하게 좀 친구 체육관 와서 좀 찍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 주식회사 항주라는 식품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다닌 지는 한 2년 정도 됐고요.
업무는 품질관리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뭐 HACCP 관리나 식품 관련해서 분석 쪽도 하는데 전반적인 품질관리 업무는 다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생물환경화학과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양승현입니다. 우선은 그 인터뷰를 지금 바쁘신데도 시간을 내주셔서 이제 07학번 박찬혁 선배님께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07학번에 졸업한 박찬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상공농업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고 지금 현재 화학팀에서 잔류 분석 업무를 담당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원광대학교 생물환경화학과 졸업 예정자인 1호학번 이왕입니다. 현재는 우일수산이라는 식품회사에 조기 취업을 한 상태입니다.
회사에 대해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저희 회사는 식품 가공 및 제조회사로 농심 최우수 협력업체이며 또한 롯데리아의 베스트 파트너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제 주로 롯데리아의 패티와 농심의 라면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회사 규모는 어느 정도 되나요?
이제 중견기업입니다. 네.
회사에서는 어떤 분야의 일을 주로 하시는지.
이제 식품 R&D 연구원으로 식품 연구개발팀에 소속돼 있고 주로 FD, MD, AD 건조를 통한 건조식품 개발을 합니다.
처음에 생물환경화학과가 어떤 과인지 모르고 왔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실험 수업도 다른 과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편이고, 그리고 아마 오시면은 평소에 보시지 못했던 그런 기기들도 굉장히 많고 경험하실 수 있는 부분도 굉장히 많아서 취업하는데 정말 다른 과들보다 이점이 되게 강하고 여기서 배웠던 것만으로도 사회에 나가서 충분히 활용하시면서 아마 학교 생활을 재밌게 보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학과는 다양한 분야의 공부를 하고 실험 수업의 빈도가 높은 편입니다. 많은 실험 수업이 나중에 회사 입사할 때 큰 도움이 분명히 될 거고요. 이제 학과 특성상 다양한 과목을 폭넓게 공부하는데 이제 여러 방면을 공부하는 게 이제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자기 꿈이 또렷한 사람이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학년 때 다양한 분야 공부를 하고 이제 예를 들면 미생물도 할 수 있고 농약이나 이제 화학 그리고 식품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자기가 흥미 있는 과목을 찾고 특정 과목을 더 열심히 공부하면서 자격증 공부도 하면서 아니면 뭐 실험실에 이제 들어가서 자기가 관심 있는 이런 실험도 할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와서 생물환경학과 와서 그때 처음 배우기 시작을 했고, 뭐 고등학교 때 뭐 따로 배운 건 없지만은 그냥 학과에서 배운 것만으로도 뭐 취업하는데도 문제가 없었고 뭐 업무 보는데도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학과에서 배운 것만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희 교수님들이 잘 가르쳐 주신 것도 있겠죠. 예.
저는 중고등학교 때 뭐 생물이나 화학 뭐 이쪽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배운 점은 없었고, 대학교에 진학을 해서 생물환경화학과에서 미생물, 뭐 토양, 화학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런 부분들만으로도 뭐 충분했습니다. 만약에 진학을 하시려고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뭐 중고등학교 때 뭐 생물이나 화학 이렇게 이과 계열의 수업을 만약에 들으셨던 분이 계신다면 대학교에 진학하셔서 아마 조금 더 순탄하게 대학교 생활을 아마 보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그 학교 다니실 때 이제 전공 현장 실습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이제 사전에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간접적으로 직업 체험을 해보시고 취업을 하시게 된 계기죠.
음, 아, 네. 일단 우리 원광대 장점 중에 하나가 그 이제 현장 실습 겸해서 장학금을 지원해주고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잖아요.
네, 네,
근데 일단은 이 근처 전라북도권에 농진청도 있고 뭐 식량과학원 등 많은 농업 계열 공기관이 있다 보니까 사실 우리 과로 지원하게 되면은 그쪽으로 현장 실습을 많이 나갈 수 있고 그걸 연계로 취업이 형성되는 게 많기 때문에 그쪽 방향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네, 네.
후배들이 진로나 미래에 대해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후배들을 위해서 졸업을 하면 주로 어떤 곳에 취업을 하게 되는지,
음. 이제 주로 기기 분석하는 연구원도 있고, 이제 저처럼 R&D 연구원으로 갈 수 있고, 아니면 품질 분석 연구원도 있고, 품질 관리원, 생산 관리자 같이 뭐 다양한 방면에 이제 선배님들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취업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이제 자기가 목표 잡고 우리 과 특성상 이제 교수님들이 젊고 열정적이어서 다방면으로 취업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음.
생물환경화학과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인가요?
이제 인풋 대비 아웃풋이 좋죠. 이제 입학할 때는 사실 뭐 그렇게 높은 성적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쉽게 입학할 수 있는데 이제 졸업할 때는 진짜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기도 하고 이제 좋은 곳에 취업한 선배들이 많아서 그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닌가 싶어요. 음.
일단은
예,
이게 학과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에요, 사실은.
예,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선택을 했다가 그쪽 길로 가게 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보통 과 선택이 이제 자기 평생 직업을 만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선택에 신중함이 필요한데, 사실 지금같이 취업이 잘 안 되는 시기에 지금 식품 환경학과,
예. 지금 현재는 이제 생물환경화학과로
생물환경화학과로 오게 되면은 뭐 생물 방면, 그리고 환경 쪽, 화학 쪽, 그리고 이쪽 농업 쪽까지 아우러서 취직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기 때문에 저는 이런 과를 선택할 때 있어서 취업 방면이 얼마나 넓은지 그걸 좀 생각해서 선택을 해야 된다고 예, 생각합니다.
예, 네. 아, 예. 정말 바쁘신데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Birth와 데스 사이에는 초이스, 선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선택하더라도 저희 졸업한 선배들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고 잘 갈 수 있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